자, 거제도 학공치 낚시 시작합니다. 자, 오늘 또 거제도 넘어와서 학공치 낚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거제도 날씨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거제도 북부권 조황 사장님한테 잠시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낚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거제 북부권 조황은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하지만 지금 월요일부터 지금 날씨가 계속 안 좋았기 때문에 출조를 저도 여러 번 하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날씨 안 좋을 때 뭐 이곳저곳 둘러보니까 일단 조황은 좀 괜찮더라고요. 학꽁치 자체로 지금 칠천도에 이제 조금 많이 붙기는 시작했어요. 근데 아직은 조금 들쑥날쑥한 편입니다. 얘들이 이제 들물 때 확 받쳤다가 날물 때 이제 같이 확 빠져나가는 식으로 지금 학꽁치 조황이 조금 들쑥날쑥한 편이고요. 아마 이제 오늘 저녁 기점으로 이제 바람이 살 죽으면서 주말에는 아마 날씨가 좋을 겁니다. 그러면 아마 이제 학꽁치가 조금 더 많이 붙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가면 갈수록 아마 학꽁치 조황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두 종류, 무늬 오징어나 이제 갑오징어 같은 이제 두 종류 시즌은 거의 끝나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하루에 이제 잘 잡으시는 분들은 하루에 뭐 신발장만한 거 두세 마리 정도 조황밖에 안 올라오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지금 뭐 두 종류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방파제 내만권 감시, 그게 조금 이제 호조항을 보이고 있어요. 낮에도 잘 되고 저녁에도 잘 되고. 저번에 제가 서민낚시님한테 이제 소개시켜드렸던 이제 삼양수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앞에 보시면 방파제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는 제가 2주 전에랑 일주일 전에 야간 감시 이제 탐사를 나갔다는데 이제 30급 되는 애들 마리수로 올라옵니다. 지금 잘 잡으시면 한 4마리에서 5마리 정도 올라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이즈가 다 크고요. 그리고 미끼는 보통 보시면 그냥 청개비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밑밥도 많이 계획하실 필요 없고 그냥 이제 새우 하나, 파우더 하나, 이제 보리 비중을 조금 높이시는 게 좋아요. 보리를 3개 정도 해가지고 그 정도면 한 3, 4시간 정도 낚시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원투 쪽 조황으로 보시면 지금 가자미류가 조금 많이 올라와요. 도다리나 이제 돌가자미 아니면 뭐 성대 이런 게 조금 호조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지금 뭐 별다른 조황이 크게는 없어요. 아, 그리고 이제 칠천도에 지금 고등어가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시장급 고등어 낚으러 오시는 것도 조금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칠천도에 지금 고등어, 시장 고등어가 올라온 데는 일단 칠천도 다리 밑에 포인트가 있어요. 칠천도 다리 건너기 전에 밑에 해안도로나 아니면 칠천도 다리를 건너서 그 밑에 있는 크루즈선 옆에 있는 그 선착장, 그 지금 그 두 군데가 잘 올라오고, 이제 칠천도 안쪽으로 보시면 물안마을이라고 있어요. 물안마을에서도 보시면 흰색 등대가 있는 방파제가 있고 도로 옆에 이제 뻗어나온 신축 방파제가 있습니다. 그 도로 옆에 뻗어나온 신축 방파제에서 지금 고등어가 호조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기 저 삼양수산 거기도 낮에는 고등어 큰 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예. 어르신들 낚으신 거 보니까 보통 한 30에서 35, 크면 한 30 후반까지 고등어가 큰 게 올라오더라고요. 네네. 지금 칠천도는 그냥 웬만한 데는 다 잘 올라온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저 안쪽 농서권이나 아니면 이제 황포, 구영 이쪽권으로도 지금 고등어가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주말에 시간 되시거나 아니면 평일에 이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고등어 이제 낚으셔가지고 반찬거리로 낚으시는 것도 딱 사이즈가 딱 맛있는 사이즈입니다. 살도 이제 수온이 내려가면서 살이 엄청 단단해졌거든요. 엄청 맛있습니다. 낚으러 오시면 아마 손맛은 징하게 보시고 갈 겁니다. 아마. 네.